현대음악사에서는 자사 브랜드로 아코디언과 기타, 그리고 기타줄을 생산한다. 계절별로, 연도별로 달라지는 주력 품목 때문에 올해는 주로 기타줄을 생산하고 있다.
기타줄 제조 과정은 크게 네 단계로 나눠집니다. 첫 번째로 원자재가 일단 검수에 의하여 입고되면 어, 자동 절단기에 의해 컷하여 스토퍼를 규격에 맞게 붙여서 winding, 즉 줄을 감아주어야 합니다. 예, 여기서 정기 클래식 기타줄은 어, 이것으로 공정이 끝나지만 베이스 줄인 경우 굵기가, 굵기가 매우 굵어서 어, 두 번 내지 세 번을 감아줘야 합니다. Winding 작업이 끝나면 어, 마지막 검수에 의해 수출 포장을 하게 됩니다.
어, 정확한 음정을 위하여 어, 규격에 맞게 제조하는 것입니다. 특히 저기 불량이 많이 나오는데 불량이 나오게 되면 그 즉시 그거를 어, 폐기 처분해서 그 불량률이 없게끔 그 물건 깨끗하게 그렇게 그렇게 해서 그 제조하고 있습니다.
현대음악사에서 생산되는 기타줄은 과거 한국의 악기 생산이 전무했던 시대부터 지금까지 그 아성을 지켜오고 있다.
아, 저희 회사의 기술이 예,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은 자동 절단기를 개발하였고 또 특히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로 육각선을 만들어서 품질을 상당히 올렸습니다. 그럼으로써 특히 까다롭기로 유명한 일본 시장에 진출하여 지금은 거의 일본 시장의 삼십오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좋은 기타줄을 생산하고 앞으로도 좀 더 노력해서 좋은 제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